얼마 전 최두호 선수의 복귀 상대인 카일 넬슨 선수와 인터뷰하였습니다. 영상을 여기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인터뷰하면서 카일 넬슨 선수의 파이트 셔츠를 구매하고 싶다고 했는데 보시는 것처럼 도착을 했습니다. 카일 넬슨 짱! 여분으로 한 벌을 더 구매했는데 이 파이트 셔츠로 구독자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응모하시는 법은 간단합니다. 첫 번째, MMA SPOON 유튜브 채널 구독. 두 번째, MMA 스푼의 영상 중 가장 좋았던 영상과 이유에 대해 댓글로 남겨주세요. 세 번째, 앞으로 이 채널에서 보고 싶은 컨텐츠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한 분을 선정하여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셔츠를 잠깐 보여드리면 우선 사이즈는 라지입니다. 우선 앞에 이제 카일 넬슨의 올해 결혼하는 약혼녀 분께서 구글 번역기로 번역한 괴물이 왔다 한글이 있고, 가운데 이제 캐나다 단풍이 그려져 있고 중간에 괴물이 있고, 입었을 때 왼쪽에 이제 그 UFC Fight Night 서울 이천이십삼 년 이월 사일이 적혀 있고, 입었을 때 오른쪽에는 카일 더 몬스터 넬슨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아래에는 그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죽지만 모든 사람이 진짜로 사는 건 아니다. 뭐 약간 철학적인 게 담겨 있고, 뒷면에는 팀 몬스터라고 이제 적혀 있습니다. 응모는 다음 주 화요일 설 연휴 마지막 날까지 받도록 하겠습니다.